드디어 제가 해냈습니다. 파스칼 없는 찐따였던 제가 오히려 파스칼이 없었기 때문에 우주 최초로 유리를 이용해서 강철의 포식자 레이드를 클리어하고 오토 클리어까지 성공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구십일 승 일 패, 이 정도면 사실상 전복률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고 대신 시간은 조금 걸리긴 합니다. 그래도 잘 때 돌려두면 되니까 시간은 큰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웬만한 파스칼로 클리어하시는 분들보다 성공률이 더 높다고 생각되네요. 그럼 간단하게 강철의 포식자 레이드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바로 스펙 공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파스칼을 이용한 클리어는 이전 내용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만약 파스칼로 두방컷 딜이 안 나오시거나 파스칼이 잘 죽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유리 자리에 파스칼만 놓고 장비 세팅이나 스킬 순서 세팅을 나중에 설명드릴 방법으로 바꿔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강철의 포식자는 딜러 종결 장비인 복수자 세트 장비를 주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돌아야 하는 레이드이며 난이도까지 고려했을 때는 우마왕을 일 순위로 십 단계를 클리어하고 보통 이 순위로 도전하는 곳입니다. 바로 세팅으로 넘어가서 유리 스펙을 공개하겠습니다. 우선 초월은 구 초월을 하였는데 육 초월까지는 반필수라고 볼 수 있지만 육 초월에서 구 초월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필수는 아니고 여유가 될 때 하시면 됩니다. 궁극 강화는 당연히 필수이고 스킬 강화는 이 스킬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강철의 포식자 십 단 돌기 시작했기 때문에 장비는 치확을 올려주는 암살자 세트 장비를 착용했습니다. 그래서 부옵션 세팅컷이 좀 높은 편인데 만약 복수자 세트 장비가 있으신 분은 복수자 세트 장비를 착용하시면 주 옵션만 맞추고 부옵션 작은 적당히만 해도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실 것입니다. 펫은 사성 연지를 사용했습니다. 이전 파스칼 영상에서 육성 연지를 사용했다고 하니 어떻게 따라하냐며 비추가 많았는데 이번엔 사성 연지이니 충분히 따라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연지가 없더라도 사성 연지는 육성 노트의 하위호환이고 오성 노트나 육성 크로아랑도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희귀 펫을 사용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약 스킬 강화가 안되거나 아이템 스펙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우마왕 십 단 오토가 가능하다면 우마왕부터 더 돌아서 장비 부옵션을 극대화하시고 우마왕도 십 단이 안된다면 강철의 포식자 칠 단, 팔 단, 구 단 천천히 클리어해서 장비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수라와 빅토리아 세팅입니다. 아무래도 파스칼 대신 유리를 쓰는 만큼 다른 부분에서 조금씩 더 신경 써야 하는데 특히 아수라의 궁극 강화가 필수적입니다. 아수라의 이 스킬이 공격력 퍼센트 쉴드가 있기 때문에 궁극 강화와 장비를 통해 최대한 공격력 퍼센트를 챙겨주었고 또 아수라의 일 스킬이 포식자의 가운데 머리를 확실하게 타겟하기 위해서 약공도 부옵으로 이십 퍼센트를 챙겼습니다. 저는 패시브 스킬 강화가 되어서 이십 퍼센트만 챙기면 되는데 패시브 스킬 강화가 안 되신 분들은 약공을 삼십 퍼센트 챙기시면 됩니다. 하지만 또 너무 물몸이면 안 되기도 하고 쓸만한 아이템이 많이 없어서 장비 세트 효과는 방어력 이, 공격력 이 짬뽕 세트로 썼는데 좋은 장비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공격력 사 세트나 방어력 사 세트, 생명력 사 세트 등 한 세트를 사 세트로 끼시면 더 좋습니다.
아수라의 스킬 강화는 역시나 필수는 아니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스킬 강화가 부족하면 더 좋은 장비로 커버 가능합니다. 빅토리아의 경우 사실 궁극 강화를 안하고도 오토 클리어가 되었는데요. 다만 열 판 하면 두 판 정도 빅토리아가 먼저 죽으면서 전복이 나서 전복률 낮추기 위해서 그냥 방어구만 궁극 강화를 더 했습니다. 유리 버전에서는 따로 스킬도 안 쓰고 패시브용 토템이니까 그냥 안 죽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루시와 바네사입니다. 루시도 원래 빅토리아와 마찬가지로 궁극 강화 없이 자동 클리어가 팔십 퍼센트까지는 가능했으나 전복률을 더 낮추기 위해 방어구만 궁극 강화를 했습니다. 궁극 강화 재료가 부족하신 분들은 필수는 아니니 천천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리 버전에서는 방어력 계수 힐을 사용하기 때문에 장비는 최대한 방어력 퍼센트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나오는 바네사는 반각사계로 따로 스킬도 안 쓰기 때문에 최대한 안 죽는 세팅만 하면 되며 막기 세팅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오토 스킬 순서입니다. 보이시는 대로 따라만 하시면 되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루시 위 스킬이 디버프 해제 스킬이라서 아군이 디버프가 걸렸을 때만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순위로 세팅하시면 자동적으로 아군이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걸렸을 때만 사용하면서 디버프를 해제해줍니다. 그리고 파스칼이 있지만 파스칼이 잘 죽거나 딜이 부족하신 분도 유리 버전과 똑같이 아수라 궁극 강화를 하고 스킬 순서를 그림처럼 세팅하시면 조금 더 안정적인 클리어가 가능하실 것입니다. 여기까지 유리를 이용한 강철의 포식자 레이드 십 단 자동 클리어 영상이었습니다. 세팅컷이 쉬운 것은 아니지만 사실 강철의 포식자 레이드 자체가 난이도가 높아서 파스칼이 있더라도 세팅컷이 빡빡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아수라 궁극 강화를 해야 한다는 것 제외하고는 비슷한 세팅 난이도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파스칼이 없으시다면 무리하게 뽑으려고 하기보다 저처럼 유리를 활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오토 클리어 전투 영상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이 필요해. 모두를 부탁해. 샷! 목소리를 들려줘. 헛! 하! 힘이 넘쳐? 그럼 나한테 내놔. 에이! 헛! 헛! 하! 자, 짠, 짜라짠짠.
네 힘이 필요해. 모두를 부탁해. 헛! 헛! 하! 에이, 하! 샤! 저! 자! 하! 하! 넌 너무 시끄러워. 헛! 하! 햏! 핫! 하! 하! 네 힘이 필요해. 모두를 부탁해. 헛! 핫! 하! 짠! 짜라짠짠! 목소리를 들려줘. 저! 자! 차! 이제 죽어. 당신들 너무 약합니다.